왜? 뭐 봤어?
너무 웃긴 걸 봤어.
자, 같은 거 본 거야?
똑같은 거 봤지?
<laughs> 빨리 와.
아, 예!
어.
아, 나 진짜 그걸 진짜 뮤비 봤을 때 처음 충격을 잊지 못해 진짜.
나도.
모르는 캐릭터들도 있나?
있겠지. 이제 처음 들어오신 분들은.
아니 그걸 커버해라는 게 너무 웃기다.
어떻게 커버해야 되는 거야? 노래를 커버해야 되는 거야?
곰돌이가 하지 않나?
어. 어.
지우고 지우는 게 잘 안 돼. 널 그리고 그.
너무 팔랑팔랑 되는 거야.
어, <laughs> 목소리 너무 말랑말랑해.
<laughs>
다 몰라. <laughs> 뭔 말인지 몰라.
몰라도 돼요.
음.